울트라 미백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약방의 감초가 아니라 피부의 감초가 되는 거죠. 피부를 굉장히 촉촉하게 해주기도 하는데 쏙쏙 먹고 끈적임도 없으면서 미백을 강화시킵니다. 옛날에 내가 가졌던 본연의 나의 자연스러운 피부 결을 만드는데 따로 로션 안 발라도 되고 에센스 안 발라도 되고 토너 안 발라도 되고 요거 하나로 울트라 미백 줄 수 있는, 자외선이 뜨겁게 올라오는 봄이나 여름, 가을 이럴 때 꼭 일 년에 한 번은 이걸 만들어서 쓰는 게 있어요. 제 피부를 보시면 언니들 아시죠? 피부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바로 관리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저처럼 특히나 기미나 주근깨, 또 잡티, 검버섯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우리 같은 사람은 관리는 빼놓을 수 없는 필수예요. 소홀히 해서 얘네들이 얼굴에 자리를 잡으면 없애는데 쉽지가 않, 않습니다. 지우기 진짜 힘든 게 이런 아주 칙칙하고 지저분한 이런 색소들이에요. 피부의 감초, 토너를 정말 잘 쓰셔야 되거든요. 수분이 부족하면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또 푸석푸석하다 보면 건조해지고 건조한 게 주름으로 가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토너의 역할은 피부에 수분을 주기도 하지만 자극되어 있는 피부를 진정시키는데 역할을 크게 하잖아요. 그리고 세안을 했을 때 노폐물이 빠져나가지 않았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깨끗하게 청결하게 하기 위해서 토너들을 두루 많이 쓰는데, 우리 본연의 우리의 얼굴, 자연스러운 얼굴을 되찾는 데는 천연 제품이 가장 좋아요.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 토너를 만들어서 꾸준하게 쓰시는 분들은 피부가 겉이 아닌 속에서부터 피부를 좀 맑게 가꿔주는데 도움이 되고, 특히나 이런 여러 가지 화학 성분이나 노폐물이나 이런 것들로 우리가 피부가 자극을 받잖아요. 자극을 받는데 이런 토너들을 자주 써주시게 되면 자극받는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제가 쓰는 토너를 오늘 만들려고 하는데 재료가 복잡하지를 않고요. 전부 다 허브누리에서 판매하는 재료들이에요. 워터입니다. 워터는 로즈 워터인데요. 이 워터는 일반 토너보다 자극도 덜하고 피부 진정시키는 데 도움도 되고, 로즈 워터가 하는 역할이 다양하게 되게 많아요. 감초 추출물이에요. 저는 곡물 추출물도 좋아하지만 이 감초 추출물을 좋아해요. 피부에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은 비타민 덩어리예요. 비타민이 A, B, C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미백을 주는데 미백 제품에 절대 뒤지지 않는 그런 작용을 많이 하거든요. 감초 추출물은 약방의 감초라고 해서 다양하게 약방의 약재 재료로 많이 쓰이기도 하잖아요. 봄, 여름, 가을에는 이 토너를 꼭 한 병씩은 만들어서 제가 가을까지는 꾸준하게 쓰는 게 바로 이 감초 토너거든요. 포도당과 과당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비타민 A, B, C는 우리 피부에 미백을 주고요. 또 포도당과 과당 성분은 피부 보습과 피부 진정 효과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피부를 좀 유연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되고, 선크림도 바르고 자극도 되고 하다 보니까 피부가 자칫 거칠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거친 피부를 부드럽게 바꿔주는데 감초 토너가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감초의 핵심 성분이 뭐냐면 글라브리딘, 플라보노이드 이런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햇빛으로부터 멜라닌 색소가 올라오잖아요. 올라와서 피부에 딱 안착을 하면 활성을 해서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내고 그 색소가 피부에 자리 잡잖아요. 이런 활성되는 멜라닌 색소 활성되는 것을 억눌러주고 멜라닌 색소가 자리 잡지 못하게 억제해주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우리가 이렇게 생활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거울을 봤는데 피부가 갑자기 어두워지면서 칙칙하면서 이러면서 색소가 올라오는 거잖아요. 이 올라오는 색소가 바로 지워지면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 일단 자리를 잡게 되면 이 흔적이 지우기가 어렵다는 거 아시죠? 진짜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남아있는 게 바로 기미의 색소예요. 이 색소들을 일단은 안 올라오게 하는 게 중요하고, 올라오지 못하게 자리 못 잡게 하는 게 중요하고, 겉에 있는 색소는 맑게 관리를 해서 깨끗한 피부를 만드는데 이게 중요하잖아요. 저는 매년 초겨울까지 이거를 쓰거든요. 색소가 많고 칙칙한 제 피부에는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만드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워터 백 밀리리터를 따라줍니다. 통에다 부어주세요. 감초 백 밀리리터 따라줍니다. 절반의 토너는 완성이 된 거예요. 여기다가 수용성 나이아신 아마이드 십 밀리리터 따라줍니다. 부어주시고요.
저분자 십 밀리리터 따라주세요. 부어주시면 됩니다. 흔들어주세요. 이제 요거를 다른 통에다 덜어서 쓸 거거든요. 다 흔드셨으면 다른 통에다 분리해서 덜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백오십 밀리리터 통에 하나 가득이 나와요. 백 밀리리터씩 하면 이백오십 밀리리터 통에 하나가 다 나와요. 이렇게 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요게 한 달 넘게 쓰거든요. 흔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굉장히 순해서 그냥 진짜 애기들도 바를 수 있거든요. 애기 피부도 바를 수 있어요. 이 감초 추출물은 감초 추출물만 에센스로 써도 좋을 만큼 굉장히 보습에 도움이 돼요. 피부를 좀 촉촉하게 하면서 또 유분감도 돌지 않으면서 끈적거리지 않고 부드럽게 발리는 게 요건데, 요렇게 하셔도 되고, 저녁에는 기미가 많이 올라와서 힘들고 지치고 한 피부에는 화장솜을 이렇게 이용해서 여기다가 듬뿍 이렇게 먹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거친 피부, 잡티 많은 피부, 피부 자극 많이 되었던 피부에 화장솜을 이렇게 해서 올려놔 주세요. 흡수도 더 도와주고요. 피부 진정도 되고요. 지친 피부를 조금 활력을 찾아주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네, 이렇게 하시고 흡수 다 되고 나면 이제 요거를 이렇게 떼어내셔도 그래도 피부가 많이 진정되거든요. 이 토너는 일반 토너 바르기 전에 얘를 먼저 몇 번을 덧발라도 거부감이 없어요. 하루 종일 밖에서 내 피부가 막 짜글짜글짜글짜글 말라있던 피부에 생명수를 주듯이 이렇게 하면서 동시에 기미나 잡티, 색소 관리를 또 할 수 있는 이중 역할을 하고, 거기에다 또 특별하게 끈적끈적거려서 여름에는 세럼이나 이런 것들을 못 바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분들도 도움이 많이 되고, 봄철이라서 피부에 트러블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일반 화장품을 바르면 따갑기도 하고 또 자극되기도 하고 막 이런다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런 분들은 자연 토너를 바르시는 게 피부에 훨씬, 피부 관리에 훨씬 도움이 많이 되, 되거든요. 봄철, 여름철, 가을철에 얘 하나 가지고 세 가지의 역할을 얘가 다 해줘요. 언니들 감초 토너 꼭 만들어서 써보세요. 미백 토너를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쓴다는 거는 가성비가 어, 굉장히 좋은 거죠. 우리 고왔던 자연 피부를 만드는데 감초 추출물이 여러분들 한몫을 할 거예요. 자연 화장품과 함께 하시면 언니들 피부도요 자연미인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약방의 감초, 감초 추출물로 미백 스킨 만들어서 쓰는데요. 이 적은 돈으로 자극 없이 백옥 피부를 만들 수 있는데 감초 토너가 도움이 됩니다. 감초 토너 한번 만들어서 올여름에 피부 깨끗한 피부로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요즘 화학성분 화장품들을 쓰시면서 트러블이 많이 올라온다, 피부가 진정이 안 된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미백 감초 토너 그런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니까 한 번씩 만들어서 깨끗한 피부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초 토너 바르시고 울트라 미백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